오늘은 제가 경북 청도군 각남면에 위치하고 있는 아주 넓은 토지를 관리를 잘하고 있는 요 시골 박사님의 토지를 보러 왔는데요. 어, 일단 도로는 요 마을길을 지나서 이렇게 오시면 승용차 한 대가 들어올 수 있는 도로가 있고, 도로 옆쪽에는 위쪽에 아주 어, 깊은 산에서 내려오는 이런 계곡물을 또 도로 바로 옆쪽에 접하고 있고, 또 바로 앞쪽에는 또 소나무가 좋은 이런 산이 옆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어, 토지는 지금 여기 보시면 펜스가 쳐져 있는데요. 여기 안쪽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대문입니다. 대문 쪽에서 들어오시면 앞쪽에 차량 주차할 이런 장소가 있습니다. 차량은 두 대가 대가 있는데 한 서너 대까지 주차 가능하고, 왼쪽에 창고가 있는데요. 이 창고 부지는 오십이 평이고 창고는 열한 평으로 지어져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 이월 팔일 날 사용 승인을 받은 요 창고인데요. 내부는 좀 이따 보여드리고, 창고 앞쪽에 보면 요렇게 또 예쁜 꽃나무들이 심어져 있고요. 이런 자갈도 예쁘게 깔려져 있고, 앞쪽에 이렇게 야외 테이블이 있고 흔들 의자도 있습니다. 비가림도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문, 여기 창고 여기 문에 보면 자이열재라고 나를 기쁘게 하는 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 주인분이 직접 이렇게 작명을 하신 요런 이름인데요. 요렇게 나를 기쁘게 하는 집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항상 보람을 많이 느끼신다고 하십니다. 창고 내부를 한번 보면, 아, 어, 이곳은 뭐 거실 겸 주, 어, 뭐 식사를 할 수 있는 뭐 식탁, 주방이라고 할까요? 싱크대는 없는데 여기 이런 공간이 있고, 이 천장도 좀 높습니다. 높게 되어져 있고, 앞쪽에 보면 창도 있고, 요 바깥으로 이렇게 나무들을 볼 수 있고요. 안쪽에 방이 한 칸 있습니다. 창고 방인데요. 어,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 요 창고 건물은 열한 평으로, 어, 사용 승인이 되어 있는데 방 하나, 거실 하나 있고, 화장실은 바깥쪽에 있습니다. 화장실도 보여드릴게요. 어, 화장실을 왜 바깥쪽에 갈 수 있게 했냐고 물었더니, 농사일 하다가 이렇게 가려면 또 신발 벗고 들어가는 거 귀찮아서 화장실은 이쪽에 만들어 두셨다고 하네요. 여기, 어, 변기도 있고 세면기, 샤워기, 또 순간 온수기 있습니다. 온수 사용할 수 있게 여기 화장실이 있어요.
이렇게 창고가 있고 또 앞쪽에 보면 아, 백일홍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뺑 돌아 앉아서 쉴 수 있는 이런 자리가 있네요. 꽃이 피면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옆에 이런 또 큰 나무도 있고 어, 보시면 뭐 아주 넓은 농장입니다. 전체 토지 면적은 오백팔십일 평의 넓은 토지이고 주인분께서 한 십육 년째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렇게 관리를 하신 아주 어, 관리가 잘 되고 있는 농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문 쪽에서 들어오면 오른쪽에 있는 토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텃밭으로 이용을 하시고 계시고요. 앞쪽에 보면 동그란 우물 같은 곳이 보이는데 저기서 물을 길어서 농사용물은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이런 우물이 두 군데가 있다고 하십니다. 저기 농막 있는 쪽에도 한 개가 더 있고요. 자, 이렇게 보면 아주 넓은 토지입니다. 넓은 토지이고 전체가 오백팔십일 평이고 총 실사용 면적은 칠백이십일 평이고요. 또 뒤쪽에는 컨테이너 여섯 평, 또 허가 내난 창고가 있고, 자, 이쪽은 이제 여섯 평 허가받은 컨테이너 농막인데요. 여기 보면 수도가 있고요. 여기 농사용에 필요한 물은 이렇게 물을 파가지고 두 군데 파놓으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물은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어, 여기 뒤쪽 부분입니다. 컨테이너 뒤쪽 부분이고, 뭐 복숭나무 꽉 있고 자두나무 있고 앵두나무 있고 블루베리도 있고 막 없는 게 없습니다. 여기 대추나무도 있고요. 컨테이너 농막 안 한번 볼까요? 농사를 지으시는 분이라서 이렇게 이 컨테이너 농막은 다 이런 농사용 자재 이렇게 연장 같은 거 두는 이런 공간으로 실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 뒤쪽 경계 부분이고요. 여기 복숭아밭이 여기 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요 부분은 면적이 요 앞쪽 부분에 보이는 부분이 한 백사십 평 정도 되는데 이 땅은 어, 소유주가 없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분이 재산세도 한번 냈고 뭐, 어, 군청에 가서, 어, 소유주를 확인하려고 해도 확인도 안 되고 해서 뭐 내 땅처럼 지금 계속 사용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내 땅 오백팔십일 평하고 이 땅 백사십 평 해서 전체 칠백이십일 평의 넓은 토지를 여기 주인분께서 십육 년 동안 아주 애정어린 정성으로 이렇게 나무도 심고 해서 현재 이렇게 어, 농장을 관리를 잘하고 계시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으로 가보면 또 여기까지도 다 포함이 되는데요. 뒤쪽 경계는 계속 펜스가 경계가 되, 표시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또 뭐 작은 소나무들도 이렇게 심어 두셨고 또 매실나무도 있고요. 목숙나무, 또 텃밭, 텃밭의 공간으로 쓰시는 부분이 이쪽에 있습니다. 이제 농약 같은 거 하실 때 이제 쓰는 요런 비가림 해두신 요런 공간이 있고, 그리고 여기는 또 이제, 어, 하우스가 있습니다. 뭐 경운기하고 보관하는 이런 용도의 하우스가 이쪽에 자리를 하고 있고요. 이쪽은 또 감자랑 고추랑 옥수수랑 가지랑 여러 가지 텃밭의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계시는 곳이고요. 어, 전봇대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다 이렇게 가로등을 설치를 해나가 밤에도 혹시 뭐 야간 작업도 가능할 수 있게 만들어 두셨다고 하네요. 텃밭의 공간이 있고 앞쪽에, 어, 복숭나무랑 여러 가지 또 커다란 은행나무도 한 그루 있고요. 어, 넓은 땅에 정말로 관리를 잘하고 계시는 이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토지는 다 둘러보았습니다. 여러 가지 과일나무들이 아주 잘 관리가 되고 있는 넓은 토지이고요. 어, 아주 조용한 시골 마을에, 어, 관리 잘 되고 있는 이런 농장 이렇게 구하시는 분 계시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오늘 토지의 매매 금액은 대폭 인하가 되어서 일억 칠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 전화 주고 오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